네. 자, 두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모세의 부인 십보라가 남편 모세에게 피남편이라고 한 말의 뜻은 무엇인가요? 네, 이건 무슨 뜻일까요? 피남편. 자, 출애굽기 4장 24절로 26절 읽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명령을 하시죠. 네, 내 백성을 이제 구출해내라. 그러니까 모세가 여러 번 거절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적을 나타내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가라. 아유, 저 다 잊어버려서 애굽에서 배웠던 거 언어까지도 다 잊어버리고, 아이고 더 힘도 없고, 나 내 나이가 지금 80세인데 뭘 합니까 이제 와가지고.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막 다그치시고 혼내시고 하다가 결국 모세가 순종을 하죠. 예, 알겠습니다 하나님. 그럼 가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애굽으로 가려고 가는 길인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그래요. 아이러니하게. 그러니까 그 모세의 부인 이름이 십보라가 깜짝 놀라가지고 어떤 행동을 해요? 아들을 할례를 행해요. 할례라고 그랬잖아요. 아들을 할례를 행해가지고 그 포피를 자기 남편에게 확 던지면서 당신은 피의 남편이다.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고 하는 것은 할례 때문이다. 내게 피 남편이다 하고 그 피 남편이라고 말하는 것은 할례 때문이다. 그러니까 할례가 이제 포인트인 거죠. 할례가. 할례는 뭐예요? 할례는 어떤 의식이죠? 그러니까 왜 어떤 목적으로 할례를 하는 거예요? 할례 의미는 뭐예요? 네, 하나님의 백성임을 구분한다. 그 하나님의 백성임을 구분하는 기준은 하나님 말씀의 순종이에요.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백성으로 취급하는 게 아니고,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며 살겠습니다의 서원이 바로 할례 의식이었다는 거죠. 그럼 할례 의식 했다는 거는 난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라는 표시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모세가 여러 번, 두 번, 세 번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리고 그 애굽 땅으로 가지 않으려고 버티다가 이제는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가는 길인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죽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아내가 십보라가 얼른 아들을 할례를 행한 다음에 모세에게 딱 던졌단 말이죠. 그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십보라는 아직 남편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40년 동안 같이 살아서 애기 낳고, 근데 갑자기 자기 민족을 구원하라고 여호와가 나타나가지고 보냈으니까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상적인 여자는 그게 이해가 돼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지금 십보라는 지금 여호와도 몰라요. 지금은 그 여호와라는 신 누군지도 모른다고요. 십보라는 지금. 근데 갑자기 남편이 나도 잘 모르는데 뭐 여호와라는 신인데 우리 신이래. 그 신이. 그 뭐 아브라함 때부터 이렇게 쭉 우리 그 신이라고 듣긴 들었는데 그 신이 진짜 나한테 나타났다니까. 근데 진짜 있어 그 신이. 근데 그 신이 저 애굽에 있는 그 250만 명, 300만 우리 그 동포를 건져내라고 나보고 가라고 하시네. 근데 안 간다고 버텼거든. 근데 막 죽이려고 그래 막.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간다고 순종했거든. 손 넣어봐라 때 문둥병자가 되고 뭐 다시 빼봐라 때 또 다시 뭐 회복되고, 아 이거 진짜 신 맞아. 여호와 맞아. 조상 대대로 전승되었던 그 여호와 신 맞아. 그래서 나는 가득 같아. 그 소리를 듣고 그 아내가 이해를 했겠어요? <laughs> 이해 안 되잖아요. 여호와는 뭐고 지금 도대체가 지금 뭐가, 아니 지금 뭔 소리 하는지를 모르잖아요 지금. 나이가 이제 80세인데. 아니 다 늙은 당신한테 지금 뭐 여호와라는 신 당신한테 뭐 당신 뭐 하라 뭐 당신 뭐 칼 하나 제대로 변변한 칼이 하나 있어. 당신이 뭘 무술을 할 줄 알아? 아, 당신 혼자 가가지고 그 250만 명 끌어낸다고? 아, 일반적으로는 이해가 안 가죠. 그래서 하나님의 모세를 죽이시려고 작정한 게 아니에요. 아, 죽이려고 그러면 뭘로 또 보냈냐고요. 이거는 십보라가 할례를 해서 모세에게 던지잖아요. 그 먼저 하나님은 십보라를 깨우쳐 주시는 거죠. 이제 네 남편이 네 게 아니야. 네 남편은 내 종이야. 내가 쓸 내 종이야. 내 백성이야. 그리고 네 남편이 이제 순종할 자야. 이제 옛사람은 다 버리고 이제는 나의 사람이 되어서 이제는 순종할 자야. 지금 그 메시지를 지금 계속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십보라를 깨우치고 계시는 거예요. 십보라가 아, 깨달았죠. 그렇구나. 그래서 얼른 포피를 잘라가지고 할례가 뭐예요? 하나님께 복종이란 말이죠. 하나님 뜻의 순종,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존재, 이 정체성이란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남편에게 그 할례한 포피를 딱 던지죠. 포피를 던지죠. 알겠습니다. 내 남편이 아니라 당신의 종이니까 당신에게 순종할 자인 것을 내가 시인합니다. 인정합니다. 당신은 피남편이야. 당신은 하나님의 종이고 새로워진 자야. 새로워진 자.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죽이려고 하셨던 그런 액션을 멈추고 이제 십보라도 깨우쳐 주시고 모세는 그 길을 떠나죠. 그러니까 십보라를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려고 하는 그런 마음. 또 모세는 나는 하나님께 순종할 자, 나는 하나님의 종, 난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고 이제는 순종하며 가야 될 자라고 하는 모세 자신에게도 정체성이 완전히 확립이 된 사건이에요. 할례라는 단어가 그렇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자녀들도, 모세의 자녀들도 할례 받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이제는 십보라도 시인해야 되고 모세도 시인해야 되고 그 가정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해야 되는 가정인 것을 다 하나님께서 이제 회복시켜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아니면 가정이 다 깨져버렸겠죠. 이 사건이 아니면 가정 깨졌을 거예요. 나중에 다 찾아와요. 모세에게 돌아옵니다. 가족들이. 근데 이것이 이 사건이 아니면 가정은 다 찢어지고 깨지고 다 파괴됐을 거예요. 어떻게 이해를 하냐고요. 아내 입장에서, 자식 입장에서, 아니 아빠가, 남편이 갑자기 자기 민족 구한다고 혼자 몸으로 뭐 무기도 없이 병사들도 없이 혼자 구하러 간다는데 이거 누가 이해하냐고요. 이해할 수 없죠. 하나님은 그 가정도 하나님은 다 회복시키시고 보내시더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